안녕하세요, 떡볶퀸입니다. 최근에 삼첩분식에서 신메뉴를 출시했는데 그 메뉴가 무려 바질크림 떡볶이더라고요. 먼저 살짝 맛보기로 비주얼부터 보여드리면 떡볶이가 무려 초록색입니다. 사실 저는 초록색 떡볶이를 떠올리면 지난번에 먹었던 민트초코 떡볶이 때문에 약간 PTSD가 올 것 같은데 이게 신메뉴 맛집이라고 소문난 삼첩분식에서 출시했다고 하니까 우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신메뉴에 대한 리뷰 요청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리뷰를 준비하던 중 운 좋게도 삼첩분식에서 광고 제안을 받아서 이번 영상은 광고를 포함하고 있지만 정말 찐으로 리얼 리뷰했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먼저 신메뉴 리뷰에 앞서 간단한 정보부터 살펴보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름은 바질크림 떡볶이이고 가격은 9,900원, 기본 내용물은 베이컨, 새우, 소시지, 밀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질크림 떡볶이는 삼첩분식의 다른 떡볶이들과 달리 맵기 선택이 없더라고요. 한 가지 맛으로만 출시됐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이번엔 떡볶이 양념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 걸쭉꾸덕한 농도의 크리미한 제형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계속 보다 보니 마치 시금치 스프 같은 느낌도 드는데 과연 어떤 맛일지 국물부터 한입 먹어볼게요.
우와, 맛있는데? 뭐야? 너무 맛있는데? 우와, 이 조합 진짜 신선하고 좀 충격적이에요. 아니 여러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단순히 크림 떡볶이에 바질향 살짝 곁들인 맛이 아니라 먹자마자 진한 바질향이 입안 가득 싹 퍼지고 그 뒤에 고소하고 짭짤한 크림 맛이 싹 감싸주면서 끝맛에는 약간의 매콤함이 살짝 느껴지는데 이 맛의 합이 따로 놀지 않고 정말 완성도 높고 안정적인 맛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야?
저는 평소 바질이 들어간 음식은 즐겨 먹어도 이렇게 크림이랑 조합된 음식으로는 처음 맛보는데 정말 두 합의 이질감이 단 1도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단순히 크림 떡볶이에 바질을 곁들인 느낌이 아니라 두 조합의 밸런스가 너무 잘 맞아서 맛의 시너지가 극대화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바질은 허브과 향신료라서 특유의 맛과 향이 굉장히 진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바질을 생으로 먹거나 음식에 들어가는 양이 너무 많아지면 이 특유의 화한 맛과 씁쓸한 맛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 떡볶이는 정말 바질의 장점만 딱 부각되어 느껴집니다. 이 바질의 산뜻한 맛과 독특한 풍미가 크림 양념이랑 너무 찰떡이고 덕분에 이렇게 크림 국물만 퍼먹어도 물리는 느낌이 되게 덜하게 느껴져요. 아, 이거 진짜 조합 미쳤다. 산뜻하면서도 고소한 풍미가 너무 좋아요.
또한 끝맛에 느껴지는 약간의 매콤함이 크림의 느끼함을 한 번 더 잡아줘서 크림 떡볶이 특유의 크리미함과 고소함은 살아있으면서도 맛이 너무 무겁지 않게 부담 없이 쑥쑥 들어가더라고요. 참고로 맵기 정도는 신라면 이상이라서 맵니니 분들에게는 약간 매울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떡도 한번 먹어볼게요.
떡의 양념 되게 잘 배었네요. 그리고 이 크림 양념이 밀떡이랑도 굉장히 잘 어우러집니다.
보통 크림 떡볶이는 일반 빨간 떡볶이에 비해 맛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밀떡 특유의 맛이 도드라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떡이 맛없으면 이 크림 떡볶이에서 더욱 도드라지게 느껴지는데 이 떡은 그런 불편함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떡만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이렇게 국물이랑 같이 떠먹는 게 양념 맛이 더욱 진하게 느껴져서 훨씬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기는 기본 토핑에 베이컨, 새우, 소시지가 들어가는데 일단 베이컨 사이즈가 큼직하니 쪼잔하지 않아서 마음에 듭니다. 베이컨에 떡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 베이컨 맛있는데요? 사실 베이컨 사이즈가 커가지고 약간 엽떡 베이컨처럼 베이컨보단 햄 같은 맛과 식감일 거라고 예상했는데 적당히 고기 맛도 느껴지면서 짭조름하니 크림 떡볶이의 MSG 역할을 톡톡히 해주네요. 이 바크떡만 먹기 지루할 때 같이 곁들여 먹기 딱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소시지도 한번 먹어볼게요. 대박! 소시지 바뀌었다. 아니 제가 지난 삼첩분식 리뷰에서 소시지 별로라고 말했었는데 최근에 소시지가 업데이트 됐나봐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여러분, 소시지 진짜 맛있어요. 제가 원했던 게 이거잖아요. 그 저렴한 인공적인 맛은 없고 육즙 팡팡 터지는 뽀득뽀득 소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특유의 인공적인 맛이 없어가지고 떡볶이 본연의 맛을 해치지 않아요. 와, 소시지 바꿔주신 거 진짜 감동이다. 여러분 소시지 무조건 추가하세요. 한 3번 추가하셔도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기본 토핑으로 들어있는 베이컨, 소시지, 새우 전부 다 이 바질크림 양념이랑 너무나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특히 새우 토핑 먹을 때는 분식이 아니라 정말 양식 요리를 먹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으로 들어간 토핑들은 취향껏 추가해 드셔도 훨씬 더 맛있고 푸짐하게 드실 수 있을 거라 예상하고, 그 외에 떡볶이 필수 토핑인 넓적당면이나 분모자당면과 같은 면 토핑들도 무난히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와 여러분, 근데 저 솔직히 조금 놀랐어요. 요즘 일부 신메뉴들이 어그로성으로 막 선 넘은 조합의 제품들 많이 출시됐었잖아요. 그래서 떡볶이의 바질 조합 자체가 워낙 생소하기도 하고 또 이 비주얼이 식욕을 돋우는 비주얼이 아니어가지고 약간 이것도 좀 그런 어그로성 메뉴가 아닌가 하고 별 기대 없이 먹었는데 오, 솔직히 약간 인생 퓨전 떡볶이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절대 광고 때문에 좋은 얘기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느낀 그대로 리얼하게 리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바질이라는 식재료 자체에 호불호가 나뉘기 때문에 취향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은 꼭 참고해 주시고, 평소 바질 좋아하시고 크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떡볶이 무조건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질에 대한 경험이 전무하다 하시는 바질 초보자분들도 이 떡볶이로 바질을 처음 경험해 보셔도 좋을 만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맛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바질크림 떡볶이와 잘 어울리는 사이드 메뉴를 찾기 위해 맛감자, 모둠튀김, 대패볶음밥, 매콤로제 리조또 등등 이것저것 조합해서 먹어봤는데요.
여러분, 이 바질크림 떡볶이가 분식과 양식이 퓨전된 요리잖아요. 근데 이 떡볶이는 분식보다 양식의 느낌이 좀 더 강해요. 그래서인지 기존의 일반적인 모듬튀김이나 제가 평소 즐겨 먹는 이 대패볶음밥이랑 조합했을 때는 이 사이드 메뉴들의 본연의 맛이 더 강해서 얘가 살짝 묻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맛이 튀지 않는 부드러운 치즈볼이나 대패삼겹살 그리고 매콤로제 리조또처럼 결이 비슷한 메뉴들이 이 떡볶이랑 곁들여 먹었을 때 더욱 잘 어우러진다고 느껴졌어요. 참고로 여기 매콤로제 리조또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거 강추합니다. 이게 매콤하면서도 꾸덕꾸덕 느끼한 게 숨겨진 찐맛 메뉴예요.
근데 잠시만요. 아니, 아까 제가 빵을 먹어가지고 생각났는데 제가 평소에 바게트 빵이랑 바질 페스토 조합을 되게 즐겨 먹거든요. 그래서 바게트랑 바크떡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바게트 빵을 바질크림 떡볶이 양념에 푹 찍어서 먹어볼게요. 미쳤다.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게 바질크림 본연의 맛은 살아있으면서도 그 뒤를 바게트의 맛과 식감이 싹 받쳐줘가지고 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이거 진짜 꿀조합 미쳤다. 바질크림 떡볶이 드실 때 빵집 가셔서 바게트 하나 사오시고 꼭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아, 이거 삼첩분식 대표님한테 바게트빵 사이드로 출시해달라고 부탁드리고 싶은 수준인데요?
자, 오늘은 삼첩분식의 신메뉴 바질크림 떡볶이 리뷰와 함께 잘 어울리는 사이드 메뉴까지 찾아봤는데요. 솔직히 비주얼은 약간 당황스러웠지만 메뉴와 맛은 정말 센세이션하고 취향 저격이었기 때문에 바질에 대한 호불호가 없다면 한 번쯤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보시면서 바질크림 떡볶이 맛이 궁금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